그러니까 그건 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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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그치. 설계를 치고 들어가면 기름은 그냥 원래 원래 그 따로 하는 거고 내가 교통은 계속 소주가 비슷한 뒤에 그리고 그 어, 그리고 버스에서 연습을 버스 연습을 특히 연습을 어, 그
대한애국당 대변인 진순정입니다. 2019년 5월 15일 제131차 대한애국당 최고위원회의 조원진 당대표 발언 내용 브리핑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귀에 못 박은 문재인 정권, 현실 감각은 제로. 안타깝게도 오늘 서울 광장에서 또 한 분의 택시기사께서 분신 자살하셨습니다. 작년 12월 10일 광화문에서 분신 자살을 한 이후로 1월 9일 국회 앞에서 분신 자살을 하고 2월 11일 다시 국회에서 분신 자살을 했고 오늘 5월 15일 또 한 분의 택시기사 안모 선생님께서 분신 자살하셨습니다. 이것은 자결입니다. 삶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한 잘못된 정책, 잘못된 노선에 의해 많은 국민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110만 자영업자가 폐업을 했고 자영업자들이 줄줄이 폐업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중소기업, 소상공인의 70% 이상이 올해 안에 폐업을 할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많은 국민들은 우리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좌파, 포퓰리즘 경제정책에 의해서 경제가 무너지는 현장에서 죽지 못해 살아있습니다. 어느 정권보다도 가족 동반 자살이 언론에 많이 노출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실임에도 불구하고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국민의 목소리, 국민의 고통, 국민의 아픔은 완전히 외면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이 하는 모습을 보면 그야말로 민심과 국민의 목소리는 등지고 귀에다 좌파 이념의 못을 박은 채 그들의 뜻대로 하는 귀못정, 귀에 못을 박은 정권입니다. 문재인 씨는 어제 여의도 중소기업 중앙회관에서 열린 2019년 대한민국 중소기업인 대회에 참석해 우리 경제는 성공으로 나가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기가 막힌 노릇입니다. 이어 문재인 씨는 국민이 잘 살고 소비가 늘면 소상공인도 활력을 갖게 된다라는 2년 전의 말을 앵무새처럼 해내었습니다. 나라 경제가 다 망했는데 아직도 2년 전 이야기를 가지고 국민을 속이고 있습니다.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우리가 70년간 이루어 놓은 경제를 2년 만에 다 망쳐놓고 수많은 사람들이 삶을 이기지 못해서 자결을 하는 이 현실에서 문재인 씨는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까? 지금의 문재인 씨를 보면 소기의 경일기, 마이동풍이 생각납니다. 어떻게 이렇게 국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이렇게 서민의 목소리를 듣지 않는지 도무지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할 수 없는 정권입니다. 귀에다 좌파 이념의 못을 박고 아예 국민의 목소리를 등지고 민심과 동떨어지게 가겠다고 작정을 하지 않고서는 이런 행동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탈원전 소득주도 성장 정책의 후폭풍에 국민들은 불안해. 한국전력의 1분기 기준 영업손실이 2010년 이후 최대 규모인 6천억 원을 넘어 6,299억 원으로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탈원전 정책의 문제입니다. 모든 국민들이 탈원전에 의해서 저항이 온다라고, 전기세가 1.5% 오른다라고, 대한민국의 블루오션인 미래산업이 무너졌다라고 걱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거짓 촛불 정권이 사이비 가짜 환경단체와 손잡고 만든 그야말로 개똥 같은 정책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이렇게까지 불안하게 만들 수는 없는 것입니다. 최저임금은 어떻습니까? 자영업자는 살 수가 없을 뿐 아니라 거리로 내몰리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도 최저임금을 통해서 소득주도 성장 정책을 계속하겠다고 하는 문재인 정권은 그야말로 국민들로부터 엄청난 저항을 맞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좌충우돌 엉망진창 좌파 정책에 불복종 운동으로 저항하자. 버스 파업을 하루 앞두고 더불어민주당 이해찬 대표, 김현미 국토부 장관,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버스 요금을 올렸습니다. 2년 전 국회 속기록을 보면 노선버스의 52시간제를 더불어민주당이 몰아붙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 문재인 정권은 실태 조사도 하지 않고 동의를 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좌충우돌입니다. 한 번도 검증하지 않은 채 그저 좌파들이 주장하면 통과되는 좌파 정책 때문에 나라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시간이 가면 갈수록 문재인 정권이 쌓아놓은 개똥 같은 정책 때문에 대한민국이 망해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이제 여러분들이 행동하셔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직접 문재인 정권을 심판하셔야 합니다. 더 이상 침묵하시면 경제도 무너지고 안보도 무너지고 대한민국이 다 무너져서 다시는 회복이 되지 않습니다. 잘못된 좌파 정책에 대해서는 불복종하고 잘못된 체제 전복, 역사 뒤집기에 대해서는 항거하고 투쟁해야 합니다. 네 번째입니다. 구국의 광화문 천막투쟁으로 광장을 국민의 품으로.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은 저주의 광화문 광장을 사랑의 광화문 광장, 국민의 광화문 광장으로 바꿀 것입니다. 2016년 11월부터 시작된 거짓 촛불 세력들의 촛불 광란의 잔치가 바로 이곳 광화문 광장에서 열렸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포승줄로 묶은 조형물, 박근혜 대통령의 가면을 쓴 채 포승줄로 손목을 묶고 철창 모양의 조형물에 앉아있는 모습, 비아그라를 닮은 푸른색 알약을 그려넣은 소품, 종이칼로 비아그라 거세하라라고 쓴 소품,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포승줄로 묶어 만든 광화문 구치소 등 그야말로 저주의 굿판을 벌인 곳이 바로 광화문 광장이었습니다.
사실상 광화문 광장은 거짓 촛불의 가짜뉴스, 조작뉴스, 선동 등이 난무한 저주의 광화문 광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어김없이 광화문 양옆은 온갖 텐트가 쳐졌고 그야말로 좌파 무정부 상태 텐트촌을 방불케 했습니다. 당시 박원순 서울시장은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을 촉구한 소위 광화문 촛불 시위가 노벨 평화상을 받고 유네스코 기록문화유산으로 등재되는 데 힘을 보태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심지어 박원순 시장은 촛불 집회에 폭력이나 사고가 단 한 건도 없었다고 새빨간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실제로 촛불 시위 당시에 얼마나 많은 불법과 거짓이 난무했는지는 국민들께서 더 잘 아실 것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촛불 집회가 더 커지자 3차 집회부터 광화문 광장에 시, 자치구 등의 직원을 배치해 시민 안전과 편의를 제공했습니다. 서울시에 따르면 무려 1만 5천여 명이 투입됐고 구급차, 소방차, 청소 차량 등 장비도 1,000대가 넘었다고 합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은 2016년 11월 2일 박근혜 대통령 퇴진을 위해 모인 비상시국회의에 참여하겠다고 긴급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11월 9일 비상시국회의는 퇴진행동에 참가했다고 선전했는데 이들은 약 1,503개 단체였습니다. 상당수가 이적단체와 그 후신격인 단체들이었습니다. 박원순 시장이 반대한민국 세력, 반자유민주주의 세력과 연대하여 광화문을 불법으로 점령한 것입니다. 박원순 시장은 이러한 불법적 촛불 시위를 조장하고 권장하고 지원한 배후 세력의 우두머리였습니다. 그런 파렴치한 자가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민주주의를 사랑하고 시장 경제를 사랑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사랑하며 2017년 3월 10일 억울하게 희생되신 오인의 애국열사의 진상규명을 촉구하는 애국국민을 또다시 촛불 폭력의 망령이 되살아나서 용역을 동원하여 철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에 폭력을 동원하고 무력을 동원한 철거 작업이 시작되면 대한애국당과 애국국민들은 어떠한 희생이 있더라도 저항하고 막을 것입니다. 대한애국당의 이번 텐트는 광화문 광장을 다시 국민께 돌려드리는 첫걸음이며 저주와 증오가 판을 친 광화문 광장을 사랑의 광화문 광장으로, 국민이 참여하는 국민 참여 광장으로 만들려는 애국 국민의 순수한 투쟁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천명합니다.
구국의 애국투쟁, 진실투쟁을 불법 천막농성이라고 하는 박원순 시장은 2017년 3월 10일 일어난 5분의 희생과 수많은 분들의 부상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할 서울지역에서 재난의 수습 등에 관한 사항을 총괄 조정하고 필요한 조치를 하는 서울시 재난안전대책의 총본부장, 즉 재난안전대책본부장입니다. 이것이 바로 박원순 시장이 해야 할 일이었습니다. 소방공무원은 서울시장이 총괄하고 있습니다. 또한 서울시경과 협의해서 사망자가 속출할 때 재난안전에 대한 비상대책회의를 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박원순 시장은 비상대책회의를 외면하고 사망자가 지속적으로 발생하는 그 시각에 그분들에 대한 대책은 세우지 않고 광장에 봄이 왔다라고 말했습니다. 국민이 공권력에 의해서 살인을 당하는 현장의 책임자인 서울시장의 입에서 애국 국민들이 저항하지 않고 비폭력으로 태극기만 들던 국민들이 공권력 살인을 당하고 있는데 그것을 총괄하고 있는 재난안전 총책임자가 광장에 봄이 왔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이 어떻게 대권을 운운한단 말입니까? 어떻게 서민과 국민을 운운한단 말입니까? 지금 시중에는 국민 위에 박원순, 대한민국 위에 문재인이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애국 국민의 이름으로 그들을 용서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것은 법 이상 인권의 문제이고 인간 존엄의 문제입니다. 인권과 인간 존엄을 말살한 박원순 시장을 규탄하고 반드시 법의 심판을 받도록 할 것입니다. 만약 대한애국당과 천만인 무죄석방본부, 애국 국민들이 설치한 광화문 광장의 애국 텐트가 박원순 시장에 의해 철거된다면 우리는 그 배수의 텐트를 설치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박원순 시장의 단두대를 설치하고 포승줄에 묶인 박원순 시장의 조형물도 만들어 걸겠습니다. 대한애국당은 광화문 광장 민주적 이용에 관한 법률을 만들 것입니다. 오늘로 광화문 투쟁이 시작된 지 6일차가 되는 날입니다. 더 이상 한쪽 이념에만 치우쳐 광화문을 이용하는 것을 없애겠습니다. 광화문 광장을 국민의 품으로 돌려드리기 위한 광화문 광장 자유민주적 이용에 관한 법률을 대한애국당 이름으로 국회의원의 동의를 받아 제출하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2017년 3월 10일 희생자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법 발의를 통해 진실을 반드시 밝힐 것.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는 지난번 JTBC 태블릿 PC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 법안 발의를 했습니다. 자유한국당에서도 JTBC 태블릿 PC 진상규명을 위한 특별법에 전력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보수파 정치인들이 2017 3월 10일 희생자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법을 위해 국회의원들의 동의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 보수파 국회의원의 적극적인 참여를 바랍니다. 국민들이 예의주시할 것입니다. 2017년 3월 10일은 박근혜 대통령께서 거짓 탄핵된 날입니다. 인간의 존엄, 인간의 생명이 공권력에 의해 이렇게 살해되는 것을 두고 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소위 보수를 자처하고 우파를 자처하고 자유민주주의를 말하고 인간 생명의 존엄을 얘기하는 모든 국회의원은 2017 3월 10일 희생자 진상규명을 위한 특검법 발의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광화문 광장 민주적 이용에 관한 법률도 발의하겠습니다. 많은 애국우파 국민들과 당파를 떠난 참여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의 실정을 조사 착수할 것. 광화문 광장에서 김일성 만세를 외칠 수 있어야 자유민주국가라던 박원순 시장의 말을 분명히 기억합니다. 본인의 그런 말은 까마득히 잊은 채 대한애국당의 3월 10일 희생자 진상규명을 위한 텐트에 대해 강제 철거를 운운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장으로서 3기째인 박원순 시장은 그동안 서울시를 위해 무엇을 했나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오늘부터 서울시에 대한 본격적인 조사를 하겠습니다. 첫째, 사회경제적 문제, 서울시를 이탈한 시민들의 상황, 서울 시민들의 자살 현황, 자영업자들의 폐업 상황, 부동산 상황, 실업 상황 등 박원순 서울시 3기 실정의 실정에 대한 조사를 하겠습니다. 둘째, 박원순 시장에 의해 저질러진 포퓰리즘 정책, 돈 퍼주기 정책에 대한 분석을 하겠습니다. 대한애국당 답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아스팔트 정당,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자발적인 정당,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민초 우파들의 정당이 바로 대한애국당입니다.
결코 비겁하지 않겠습니다. 결코 굴종하지 않겠습니다. 결코 행동하지 않고 말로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비겁하지 않고 용기 있고 행동하는 모습을 온 국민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신 동포 여러분, 우리의 진실과 정의를 위한 투쟁에 함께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대한민국의 좌파 폭주 열차의 폭주를 막을 수 있습니다. 국민들의 참여가 바로 2017년 3월 10일에 진실을 밝힐 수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는 광화문 광장 투쟁이 되기를 바랍니다. 2019년 5월 15일 대한애국당 대변인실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또 있나? 예?
네?
또 있어요?
문자.